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제목은 모퉁이의 머릿돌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주님은 자신을 건축자의 버린 돌이라고 했을까요? 포도원 비유에 나오는 타국으로 떠난 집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거기에 농부들은 유대 지도자들, 그리고 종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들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잡아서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는 거예요. 심지어 주인의 아들마저 잡아 죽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누구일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닐 것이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농부 아니면 종들이겠죠. 아들은 예수님이니까요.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을 통해 박해받는 종들이 자신이라고 여기지만 실은 유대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농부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전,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회개도 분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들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결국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악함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에 우리는 이 비유에 나오는 종들이 아니라 종과 아들을 때려 죽인 아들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바르게 회개해야 합니다. 말씀을 보면 주인이 결국 농부들을 진멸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농부들의 문제는 모든 것을 자기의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가정, 일터, 열매가 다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우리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감사하지 못하면 언젠가 있는 것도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본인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버려진 돌같이 사람들에게 멸시당하시고 죽임당하시는 일을 말씀하신 거예요. 분명 주님은 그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그러나 이 머릿돌이 되기 전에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된다는 거죠. 우리 또한 그렇게 버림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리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하며 기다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를 머릿돌로 세워주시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내 것이라 착각하는 것은 없습니까? 머릿돌로 세우시고자 내가 인내해야 할 버린 돌과 같은 지체는 누구인가요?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인내해야 머릿돌이 됩니다. 버린 돌이 있다고 무조건 머릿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비유의 종들처럼 주님께 순종하고 기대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머릿돌로 세워주십니다. 오늘도 기다리고 인내하며 순종함으로 버린 돌을 사랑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포도원의 농부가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종들을 죽이고 아들을 죽였던 그 죄가 내 죄임을 깨닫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건축자의 버린 돌이 우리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버려질 때도 있고 버림받을 때도 있고 버리고 싶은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고 기다리고 순종하면, 말씀을 따르면 주님께서 우리를 머릿돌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